좋아좋아 아줌마 손유희 해주세요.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아좋아 아줌마예요. 자, 우리 오늘은요, 좋아좋아 아줌마하고 그동안 했던 손유희를 한 번에 쭉 해볼 거예요. 벌써 10가지나 되더라고요. 자, 좋아좋아 아줌마랑 또 우리 친구들이랑 엄마랑 지금 빨리 엄마 손잡고 오세요. 좋아좋아 아줌마 기다려줄게요. 준비됐나요? 네, 준비됐어요. 좋아좋아 아줌마도 준비됐어요. 자, 그럼 우리 첫 번째 손유희 뭐부터 시작할까요? 인사부터 할까요? 자, 인사 손유희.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손유희. 아, 맞다. 두 번째 손유희는요, 다 같이 일어나서 해요. 자, 일어나 볼까요? 어린이 여러분 다 일어나셨나요? 자, 앉아있는 친구들 지금 빨리 일어나요. 자, 좋아좋아 아줌마랑 함께 합니다. 아, 맞다. 조심할 거. 큰 산 할아버지는요, 수염이 길어요. 그래서 이렇게 길게 내리고요. 작은 산 할아버지는요, 수염이 짧아요. 턱 아래에서 짧게 내리세요. 자, 준비! 큰 산에는 큰 할아버지가 살고요. 작은 산에는 작은 할아버지가 살아요. 큰 산 할아버지 방귀는 뿡! 작은 산 할아버지 방귀는 뽕! <laughs> 아, 이제 또 앉았어요. 참 바쁘다. 일어났다 섰다. 그쵸? 자, 이제 계속 앉아서 할게요. 마음씨 나쁜 고양이, 마음씨 착한 고양이. 기억나나요? 준비! 우리 집 앞마당에 큰 싸움이 났어요. 마음씨 나쁜 고양이는 싸워라, 이겨라, 싸워라, 이겨라. 마음씨 착한 고양이는 싸우지 마세요. 싸우면 안 돼요. 그러지 마세요. 마음씨 나쁜 고양이는 가슴이 쿵덕 쿵덕. 마음씨 착한 고양이는 가슴이 콩닥콩닥 거렸대요. 자, 이번엔 네 번째 손유희 손가락체조. 자, 손가락 체조는요, 처음엔 작게 시작해요. 그래서 점점 점점 소리를 크게 하는 거예요. 기억하죠? 자, 준비!
손가락 체조 하나 둘 셋. 첫 번째 손가락이 통통통. 손가락 체조 하나 둘 셋. 두 번째 손가락과 통통통. 손가락 체조 하나 둘 셋. 세 번째 손가락과 통통통. 손가락 체조 하나 둘 셋. 네 번째 손가락과 툭툭툭. 손가락 체조 하나 둘 셋. 다섯 번째 손가락과 짝짝짝. 자, 이번엔 다섯 번째 주먹 가위보. 자, 주먹 가위보. 보자기와 보자기 나비가 됐고요. 가위와 가위 세모가 됐어요. 주먹과 주먹 눈사람이 됐죠. 주먹 가위보. 보자기와 보자기 토끼 귀가 됐고요. 가위와 가위 사슴뿔이 됐어요. 주먹과 주먹 곰 귀가 됐죠. 여섯 번째 손유희, 친구야 너를 사랑해. 준비. 친구야 나는 너를 사랑해. 친구야 나는 너를 사랑해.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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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나는 너를 사랑해. 일곱 번째 손유희, 창밖에. 준비. 창밖에 비가 오네요. 창밖에 쫙쫙쫙 오네요. 창밖에 비가 오네요. 참 멋지네요. 창밖에 바람이 부네요. 창밖에 쌩쌩쌩 부네요. 창밖에 바람이 부네요. 참 시원해요. 창밖에 해님이 떴네요. 창밖에 쨍쨍쨍 떴네요. 창밖에 해님이 떴네요. 참 따뜻해요. 창밖에 눈이 오네요. 창밖에 펑펑펑 오네요. 창밖에 눈이 오네요. 참 예쁘네요.
여덟 번째 손유희, 포도. 다 같이 포도나무 만들고 포도나무에 포도가 주렁주렁 열렸어요. 한 손에는 가위, 한 손에는 바구니. 포도를 똑똑 따다가 깨끗한 물에 씻었어요. 포도 하나를 똑, 쏙, 쪽, 톡, 냠냠냠 꿀꺽. 새콤달콤 정말 맛있다. 와, 벌써 9번째예요. 자, 어떤 거 안 한 것 같아요? 뭐 안 했지? 지구 안 했죠? 자, 우리 주먹을 쥐어서 지구를 만들 거예요. 준비. 자, 지구를 만들고 둥글둥글지구에는 울퉁불퉁 산도 있고 뾰족뾰족 나무도 있고 구불구불한 강도 있어요. 거기에는 귀가 긴 토끼도 살고 코가 긴 코끼리도 살고 예쁜 나도 살아요. 예쁜 나를 낳아주신 아빠, 엄마, 사랑해요. 자, 우리 어린이 여러분, 이제 인사할까요? 벌써 인사할 시간이에요. 자, 10번째 손유희는 인사손유희. 자, 이 인사손유희하고 우리 다음에 다시 만나요. 자, 이 인사손유희도 작게 시작해서 점점점 크게 기억나나요? <laughs> 자, 합니다. 안녕, 안녕, 동도로동동동. 안녕, 안녕, 둥두루둥둥둥. 안녕, 안녕, 빰빠라 빰빰빰. 우리 함께 인사합시다. 안녕.